첫 번째, 예배 드리기 전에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성경책을 준비해 주세요. 두 번째, 예배 복장은 교회를 나올 때 입었던 옷을 입어주세요. 그리고 양말은 꼭 신어주세요. 세 번째, 하나님께 찬양 드릴 때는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해 입술을 열고 큰 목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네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는 전도사님의 말에 꼭 집중해 주세요. 예배 드릴 준비가 다 된 친구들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솔솔솔 시원한 바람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첨벙첨벙 시원한 바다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새하얀 구름과 하늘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초록초록 높다란 산을 주신 하나님 찬양해요. 하나님 날 위해 온 세상을 멋지게 만드셨죠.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이 시간 임규회 선생님께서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 주일 아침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온라인 예배를 가정에서 드리게 된 지도 오래되었네요. 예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교회 성전에서 친구들과 함께 기쁨과 감사로 예배를 드려야 하는데 지금 우리는 잃은 것들이 너무 많아요. 저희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세요. 우리 모두의 주인이 되신 주님, 각 처소에서 부모님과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의 마음이 예수님께 향하게 하셔서 항상 기도하며 말씀을 사모하며 예수님 사랑을 느낄 수 있게 해주세요. 매일매일 예수님 바라보며 감사가 넘치는 초등부 친구 되게 해주세요. 영상을 통해 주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께 함께 하셔서 각자 마음속에 말씀 사모하며 실천하게 해주세요. 믿음의 자녀됨을 기쁨으로 감사하게 해주시고 아직은 어리지만 지혜를 주셔서 부모님 말씀 잘 듣고 매일매일 말씀 읽으며 다음 세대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귀한 자녀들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정직한 마음과 예수님 찬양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초등부 친구들 되게 해주시고 항상 건강으로 인도해 주세요. 만날 때까지 선생님과 친구들이 사랑의 띠로 기도의 줄로 하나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예수님만 의지하고 바라봅니다. 속히 코로나를 종식시켜 주세요. 변함없이 사랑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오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그리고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오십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을 전사님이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찾아가서 요셉에게 절을 하며 말했습니다. 우리는 아우님의 종입니다. 그 말을 듣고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을 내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형님들은 나를 해치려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형들의 악을 선으로 바꾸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모든 일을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 즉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부름을 입은 사람들의 선을 위하여 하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초등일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어떻게 지냈나요? 이번 주는 바로 우리나라의 고유의 명절인 추석이네요. 오랜만에 친척분들과 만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항상 건강하고 즐거운 올해 추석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도 요셉의 마지막 이야기 시간입니다. 마지막까지 요셉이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 전도사님과 확인해 보도록 해요. 오늘의 설교 제목은 요셉은 하나님 마음을 가졌어요 입니다. 전도사님이 설교 전하기 앞서서 꼭 보아야 하는 내용이 있어요. 우리 요셉 첫 시간, 요셉이 어떤 꿈을 꾸었는지 잠시 보고 가도록 할게요. 요셉은 꿈을 두 번 꾸었는데 처음 꾸었던 꿈은 밭에 있는 형들과 요셉의 곡식단들이 있었어요. 요셉의 곡식단에 형들의 곡식단들이 절을 하는 꿈이었어요. 그리고 두 번째 꿈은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들이 자신에게 절하는 꿈이었어요. 자, 요셉이 어떤 꿈을 꾸었는지는 잠깐 나중에 얘기하도록 하고, 오늘 본문은 창세기 마지막 장인 오십 장이에요. 요셉이 평범한 사람에서 노예로, 노예에서 죄수로, 죄수에서 총리가 되었어요. 그쵸? 이 많은 시간 동안 요셉은 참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었어요.
총리가 된 요셉은 자신의 식구들을 살기 좋은 고센 땅으로 거주하게 하였어요. 그런데 아직 요셉과 요셉의 형제들의 마음속에는 풀리지 않은 불편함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고센 땅에서 살아온 요셉의 식구들은 어느덧 시간이 많이 흘러 그들의 아버지인 야곱이 나이가 차서 죽게 되었어요. 야곱이 죽게 되자 이제 남은 자들은 요셉과 형제들 뿐이에요. 그래서 형제들은 굉장히 불안해하였어요. 요셉이 아직까지 자신들을 용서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자신들이 어렸을 때 요셉에게 저질렀던 많은 죄악들이 형제들 자신을 두렵게 만든 거예요. 결국 형들은 요셉이 어렸을 때 꾸었던 두 가지의 꿈들처럼 요셉을 향하여 절을 하게 되었고 자신들을 종으로 삼아달라고 빌었어요. 친구들, 만약 여러분들이 요셉이라면 이 형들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만약 전도사님이 요셉이었다면 진짜 고민 많았을 것 같아요. 요셉이 어렸을 때를 떠올리면 굉장히 억울한 마음이 들어서 형들을 죽이거나 노예가 되게 만들 것 같아요. 이제는 뭐 아버지도 돌아가셨겠다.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하지만 요셉은 그러한 마음을 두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요셉은 아버지 야곱과 형제들과 같이 살고 있을 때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고 계심을 믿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순간순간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하나님은 요셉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감싸주시면서 요셉이 나쁜 마음이 들지 않도록 항상 보살펴 주셨어요. 그래서 요셉은 죄악을 저지를 수 있는 순간 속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마음과 신앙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잖아요. 형들은 비록 요셉을 향해 나쁜 마음으로 요셉에게 죄악을 저질렀지만 하나님은 요셉과 함께 하시면서 요셉이 가지고 있던 억울하고 힘들고 아픈 마음을 모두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꿔주셨어요. 요셉은 자신이 이렇게 힘들었던 시간을 형들의 탓으로 돌리지 않고 이것 또한 우리 모든 식구들을 구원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임을 고백하면서 자신을 향해 두려워하는 형들을 안심시켰어요. 여러분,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기 이전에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섬겨왔어요.
그래서 어딜 가든 요셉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했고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았어요. 총리가 되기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 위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것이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의 바람은 초등일부 친구들은 하고 싶은 것도 굉장히 많고 꿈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러분들은 분명히 훌륭한 일들을 하는 멋진 사람들이 되어 있을 거예요. 전도사님은 그렇게 될 거라는 믿음이 있어요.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어요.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요셉을 보면 어딜 가든지 사람들에게 인정받았어요. 그뿐만 아니라 어떠한 유혹도 이겨낼 수 있게 되고 자신을 죽이려 한 원수 같은 형들도 용서하게 되잖아요. 성공과 명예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전도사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이 많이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초등일부 친구들이 드리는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시고 오늘 또한 은혜를 내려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초등일부 친구들이 요셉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어떠한 순간순간에도 하나님의 향한 믿음과 신앙을 잃지 않도록 끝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하셔서 어딜 가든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 초등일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이번 주 추석도 건강하게 보낼 수 있도록 우리 초등일부 친구들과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시간 주기도문으로 오늘 드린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자, 광고 시간입니다. 오늘도 전도사님이 두 가지 광고를 준비했어요. 첫 번째 광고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광고했던 것처럼 전도사님과 줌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실시간으로 공과를 하는 시간이에요. 오후 한 시에 시작하니까 다들 줌을 켜서 전도사님이 보내준 주소로 들어와 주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광고입니다. 이번 주 여러분 예배 드리는 모습 예배 잘 드렸죠? 그 모습 사진을 찍어서 전도사님에게 꼭 보내주세요. 이번 주는 추석입니다. 긴 연휴 기간 동안에도 하나님 의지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한 주간 동안 즐겁고 재미있는 추석 잘 보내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외출할 때도 항상 마스크 끼고 손소독제로 손소독 잘 소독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우리 너무나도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